자, 우리는 스튜디오에서 조명을 주문했습니다. 난라이트로. 난라이트 보고 있습니까? 저희한테 협찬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쌓여서 왔으니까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조명 언박싱. 알겠어. 조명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슝. 과연 될 것인가? 레이저. 삥. 뿅. 된다. 진실이가 비싼 가위가 필요하다 해서 짠. 아니지. 비싼 가위는 아니지. 좋은 가위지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그냥 뜯으면 되는 거지. 역시 다이소 이천 원짜리 가위랑은 다르군. 잘 잘리나요?
아니요, 안 잘려요.
아, 방금 잘 잘린다며.
아, 좋은 거 잘 샀네.
좋은 거 잘 샀네.
으, 진짜. 엎드려 제일 밖에. 에, 진실이가 요리를 해줬어요. 내가 사둔 앞치마를 어느새 하고 요리를 하고.
<laughs> 아니, 앞치마가 바로 여기 있더라고.
어. 김치찌개.
엄청 조금 사왔네, 밥을.
음. 다이어트 중이라.
<laughs> 인정. 다음에 오빠는 밥을 잘해야 돼요.
<laughs>
오빠가 한 밥이 너무 맛이 없어서 햇반을 사왔지 뭐예요. 어떻게 밥을 못 하실 수가 있어요. <laughs> 밥은 정말 누구나 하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오랜만에 해서 감을 잃어서 그래. 이제 하면 잘할 수 있어. 그래서 좀 이제 감을 익혔어.
아, 진짜 어이없어. 지금은 오빠 동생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 촬영을 하기로 했거든요.
약간 어수선하지만 나름의 최선이랍니다.
나체.
아직 여기도 다 안 됐는데.
음, 그래. 안녕하세요. 오, 엄청 늦게 근데 이것도.
<laughs> 오! 오! 들었어, 들었어! 좋다! 너무 좋아!
오!
다시 한번 시작.
자연스러웠다.
살짝 살짝.
어, 좋다.
어, 괜찮은데? 어, 이쁘다, 이쁘다. 끝! 이 손가락. 예.
지금 시선 좋다. 지금 시선 좋다.
손, 손가락을 살짝 바깥으로. 살짝만. 그죠?
음.
그리고 허리가 보여야 되니까 조금 뒤로? 어, 그쵸, 좋아요.
<laughs> 완전 그냥 클로즈업 한번 가볼까? 여기서 한번 그대로? 잠깐만. 아래바닥 이 정도?
네. 어깨 포지션 한 번만 하고.
아.
어, 좋아요. 어깨 조금만 세우고.
오. 오.
끝났어요.
오늘 촬영 끝. <laughs> 결과물은 여기.
재밌었다.
<laughs> 자, 이제 촬영이 끝나고 우린 셀렉하고 <laughs> 있는데 왜 이게 나오지? <laughs> 아, 왜 이게 나오지? <laughs> 어, 갑자기 왜 이게 나오지?
<laughs> 갑자기?
자, 저희는 끝나고 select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너무 잘 찍었다. 완벽하다.
아, 선배 얼굴이 너무 자꾸 가려가지고 아쉽다.
아쉬운 표정. <laughs>
짜잔.
와, 이거를 이제 다 주는 건가요?
그럼요.
와.
오빠.
오늘도 퇴근. 화이트루에서 퇴근. 안녕하세요. 저는 화이트루의 집마녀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백개비입니다.
안녕. 아, 거기 웹에 올리는 거야?
어, 어.
아, 완료. 게스트 하나 완료. 이거를 다 채워야 됩니다. 그러면은
오픈. 아, 그래서 이월 말에는 오픈하고 싶은데 사실.
아, 충분히 가능하지.
쌍꺼풀 없을 때 찍지 말라고 내가 했어, 안 했어?
예. 웨, 웨딩 스튜디오 가서도 그렇게 말하겠다. <laughs> 제가 쌍꺼풀 봤을 때 찍지 말라 했어요, 안 했어요?
제가 쌍꺼풀 없을 때는 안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근데 그럼 진짜 어떡할 거야? 계속 찍을 때마다 이렇게 할 순 없잖아.
아니, 쌍태를 붙여야지.
<laughs> 안 돼, 진짜 계속. 잠시만요. 제가 쌍꺼풀 봤을 때 찍지 말라 했잖아요.
붙여주면 된다고.
<laughs> 죽방 얻었어요.
<laughs> 오빠 한 번 더 맞을래?
<laughs> 혼자 가는 길은 항상 외롭구만.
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오빠 동생과 동생 남자친구 만나서 점심 먹어요. 그리고 교회 갑니다. 기다리는 중.
왜 찍어야 돼?
이거 득템했어요.
와.
오천 원에 샀습니다. 이거 소품으로 쓰려고요. 여보세요? 거기 어디야? 빨리 와. <laughs>
저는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것이요.